어? 너 요즘 예뻐졌다. 그 한마디면 됐지 뭐. 걔가 나한테 한 건 아니야. 근데 들었잖아. 그 앞에 걔가 있었다는 게 중요함.
눈썹 정리했고 컨실러 바꿨고 카페 대신 필라테스 끊었고 근데 연락은 안 했어. 스토리도 안 올렸지. 근데 친구가 올린 사진에 나 살짝 비쳤더니 “요즘 걔 예쁘더라” 들림. 걔는 아무 말 안 했겠지. 근데 알아. 그 얼굴에 감정 흔들렸을까. 예뻐졌다 한마디에 나는 다 이긴 거임. 연락도 안 했고 복수도 안 했고 그냥 조용히 “나 요즘 잘 지내” 얼굴로 처발랐음 예뻐졌다 한마디에 나는 다 이긴 거임. “다 잊었나 봐” 소리 들으면 그게 내 승리 선언임. 감정도 화장도 싹 정리됨. 나는 바빠졌고 걔는 똑같았고 차단은 안 풀었고 근데 서로 보일 만큼은 남겨뒀음. 우연히 스쳐도 내가 불편한 사람이길 바랬고 그러려면 내가 멋있어야 되더라. 그래서 난 멋있어졌고 그게 전부였음. 복수는 없어도 효과는 있었음. 사람들이 말했지 “너 요즘 무슨 일 있어? 분위기 달라졌어” 그 말이 복수였고 그 말이 고백이었고 그 말이 이별의 제일 예쁜 마무리였음. 예뻐졌다 한마디에 나는 다 이긴 거임. 사랑은 졌어도 나 자신은 구해냈으니까. 예뻐졌다 한마디에 걔가 당황했으면 거기까지가 내 계획임.